네, 위로 올라왔습니다. 부천시 송내동 더네모 아파트 202호 직영 실매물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네, 전실 바닥은 이렇게 이쁜 폴리싱 타일로 바닥 마감되어 있고요. 네, 왼쪽 편으로 이렇게 브라운 색상의 6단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편으로 3단 슬라이드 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예, 먼저 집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네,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 소파 월 자리입니다. 소파는 6인 소파 충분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이 나오고요. 네, 천정은 이렇게 매립등과 그 다음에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트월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아트월도 이렇게 브라운 색상의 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요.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모습입니다. 네, 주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상부장, 또 중부장, 여기 하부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주방창이 이렇게 있는데 맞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수납장도 보시면은 굉장히 많아요. 네, 수납 부자 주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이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자리 2대 놓을 수 있는 자리 해놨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밥솥이랑, 예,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다음에 이제 큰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들어오셔서 여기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이렇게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무드 등까지 정말 분위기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부부 욕실로 가볼게요. 네, 부부 욕실이고요. 와, 화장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예, 타일 한번 보세요. 예, 바닥과 벽 고급 타일로 이렇게 이쁘게 부부 욕실 만들어 놨고요. 크기도 부부 욕실이라고 해서 뭐 좁은 게 아니라 충분히 넉넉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중간방 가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거울로 된 수납장이 있습니다. 한번 문 열어서 한번 보실게요. 예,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위쪽으로 잔짐 같은 거 두시고 이렇게 문 닫으시면은 네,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되고요. 중간방입니다. 네, 다음 베란다 달린 작은 방이고요. 예, 작은 방입니다. 예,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예, 대성 S라인 1등급 보일러를 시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네, 너무 이쁘게 잘 해놨죠. 예, 금색깔의 수전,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 있고요. 다시 거실이랑 주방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부천 송내동 더네모 현장 리뷰했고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